짠! 오뚜기 딸기잼, 오뚜기 딸기잼. 집에서 간식으로 싸온 오뚜기 딸기잼이거든? 집에서 간식으로 싸온 오뚜기 딸기잼이야. 이거 먹어볼게, 먹어볼게. 짠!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먼지 털고, 숟가락 먼지 털고. 먹어볼게, 먹어볼게. 집에서 먹다 남은 오뚜기 딸기잼 간식으로 싸왔어, 간식으로 싸왔어. 먹어볼게. 음. 딸기잼, 딸기잼. 음. 음. 딸기잼 달달하고 맛있네. 딸기잼 달달하고 맛있어. 집에서 먹다 남은 딸기잼 간식으로 싸왔거든. 참고로 오뚜기 딸기잼이 그 조그만 거 삼백 그램짜리 있고 오백 그램짜리가 있고, 이거는 팔백오십 그램짜리 되게 큰 거거든. 팔백오십, 팔백오십 그램짜리 되게 큰 거야, 큰 거. 집에서 간식으로 싸온 오뚜기 딸기잼. 음, 딸기잼, 딸기잼, 딸기잼. 음. 지금 쉬는 시간이야, 쉬는 시간. 일, 일 쉬는 시간이야. 집에, 집에서 간식으로 싸온 오뚜기 딸기잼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네. 차마 집에서 식빵, 차마 집에서 식빵까지 싸오긴 좀 그렇고, 집에서 싸온 오뚜기 딸기잼 간식으로 싸서. 맛있어, 맛있어. 오뚜기 딸기잼 맛있어. 이거 예전에 홈플러스에서 행사에서 육천구백구십 원 주고 산 거거든. 오뚜기 딸기잼 이거 팔백오십 그램짜리 큰 거 예전에 홈플러스에서 행사에서 육천구백구십 원 주고 산 거야. 맛있네, 맛있어. 오뚜기 딸기잼. 음. 딸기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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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잼. 음. 맛있네. 달달하니 맛있네. 음. 집에서 싸온 딸기잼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집에서 간식으로 싸온 오뚜기 딸기잼. 집에서 먹다가 어차피 조금 나, 집에서 먹다가 어차피 조금 남은 거거든. 그냥 간식으로 싸온 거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오뚜기 딸기잼. 딸기잼, 딸기잼, 오뚜기 딸기잼, 헤이, 딸기잼, 딸기잼, 오뚜기 딸기잼, 헤이. 맛있어, 맛있어. 집에서 간식으로 싸온 오뚜기 딸기잼. 홈플러스에서 예전에 행사할 때 육천구백구십 원 주고 산 오뚜기 딸기잼 팔백오십 그램짜리. 맛있네, 맛있어. 음. 딸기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뚜기 딸기잼 맛있어.